배달일의 특성상 좀 위험해요. 많이 다치거나 혹은 아니면 돌아가시거나 그러다 보니까 좀 안타깝죠. 정해져 있는 금액은 없고요. 본인이 얼만큼 하느냐, 얼마나 오래 하느냐, 뭐 이런 차이 정도 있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사고를 한번 당할 뻔했거든요. 당연히 산재 처리 이런 걸 해줄 줄 알았는데 좀 산재가 어렵다는 식으로 해서 쉬는 날도 거의 없지만 거의 맨날 연장을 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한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배달 일을 하고 있는 우무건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저도 배달에 대해서 좀 인식이 안 좋았었거든요. 위험하다는 생각도 있었고 주변에 시선도 있으니까 가급적 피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 회사나 이제 알바도 이제 다 잘리다시피 그만두게 되면서 생계를 위해서는 필요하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배달 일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전에 건설직 노동자로 근무했었던 전윤탁입니다. 좀 약간 돈을 많이 벌고 싶었는데 그때 이제 찾다 보니까 저 나이 때에 많이 벌 수 있는 일이 건설직 그런 현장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 아무래도 이제 다른 아르바이트보다는 돈을 많이 벌게 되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계속 이 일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힘든 거는 배달 일의 특성상 좀 위험해요. 뭐 비가 오거나 눈 오거나 하면 안전상의 위험도 있고요. 힘든 면들은 여러 가지인데 제일 뽑자면은 안전, 사고 위험이 제일 위험한 부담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기본적으로 하루 아홉 시간 정도 이렇게 일을 했었고요. 마감 날짜가 다가올 때는 많게는 열여섯 시간, 열여덟 시간 정도까지 근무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일 자체가 좀 육체적인 노동이 심하다 보니까 힘들었던 순간이 많은데 실제로 제가 사고를 한번 당할 뻔했거든요. 해안가에 있던 그런 현장에서 제가 일을 했었는데 한 이십 층 높이 그쪽에서 제가 작업을 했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높이도 높고 해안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바람이 좀 많이 불거든요. 저 같은 일용직 노동자분들은 특별한 안전장비 없이 등에 그냥 선 하나만 꽂고 이렇게 작업을 하거든요. 바람 때문에 이제 떨어질 뻔했던 순간이 있었어요. 그 기억이 너무 세다 보니까 아, 이게 건설직이 진짜 좀 위험한 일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뒤로 좀 생각을 좀 많이 바꾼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뉴스에도 배달 오토바이 사고가 몇 번 나왔었거든요. 대다수가 차랑 교통사고잖아요. 같이 일을 하는 분들 사이에서도 항상 저희끼리 그 말을 해요. 운전 조심해라. 그리고 사고도 조심해라. 근데 저희가 사고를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항상 조심해라고는 하는데 다치면 좀 많이 안타깝죠. 그
저랑 같이 일했던 옆에 파트 아저씨께서 이걸 좀 너무 서두르다 보니까 손가락을 실제로 이제 잘렸다고 이렇게 제가 들었거든요. 그 보통 저는 당연히 산재 처리 이런 걸 해줄 줄 알았는데 좀 산재가 어렵다는 식으로 해서 그 아저씨께서는 보상도 못 받고 고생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되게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네. 일단 계약서는 안 쓴다고 보시면 되고, 보험이나 이런 것도 그러려니 하면서 넘어가는 문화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 대 보험이 적용돼 있다는 아닌 것 같아요. 일반 직장인처럼 이제 적용돼 있는 건 아니고요.
조금이라도 저희의 안전을 좀 생각해주고 편견 없는 그런 일을 좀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밑에 사람들부터 안전, 인권, 처우 같은 걸 좀 개선하면서 조금씩 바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소한의 기본적인 대우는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배달료를 내는 게 어느 정도 기본이 됐고, 최저임금이라는 게 있듯이 배달료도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어야지만 되지 않나. 그래야지 배달하는 사람도 이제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는 급여를 줘야 유지가 되니까요. 저희도 금액에 대한 선이라는 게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그 노동 환경이 많이 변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기존에는 이제 뭐 어떤 회사의 근로자로서 일하는 부분들을 위한 권리나 이런 보장 제도가 많이 있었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특히 이제 플랫폼 노동자라든가 뭐 특수형태 고용자들이 늘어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분들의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데는 좀 한계가 있지 않겠느냐. 특수형태 고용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사 대 보험 같은 경우는 적용받기가 쉽지 않고요. 특히 또 연체휴가라든지 또 뭐 연장근로라든지 또 산재라든지 뭐 고용유지가 쉽지 않은 부분들, 그들이 받는 불이익은 상당히 많이 있다고 보고요. 저희들이 그런 문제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도에서 일하는 모든 노동자들을 위한 권리보장 지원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일하는 모든 사람들의 권리를 보호하자는 취지인 거고요. 그것이 뭐 어떤 근로 형태라든가 뭐 종속관계라든가 임금과 무관하게 경기도에서 일하는 모든 근로자들은 똑같이 공평하고 권리를 보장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동을 함으로써 사회와 우리가 연계가 되는 것이고, 노동의 가치가 인정받지 못하는 사회는 사실 발전하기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단지 우리가 임금을 위해서 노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은 사회와 연계가 되고 그 연계를 통해서 또 사회가 발전해 나가고 이런 시스템을 빨리빨리 갖춰 나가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갖는 것 같고요. 일하는 사람들의 모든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작게는 경기도에 시작해서 크게는 중앙정부의 정책을 통해서 전국으로 좀 확대돼 나갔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